과장님 어디 가세요?
아, 예, 정과장입니다. 예, 지난번에 그 지역난방 계속 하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은 그 에어백을 하러 갑니다. 그래서 그 최상층 에어 벤트, 저희는 한 이십오 층에서 삼십 층까지 있어가지고요. 최상층 에어 벤트, 중간층 에어 벤트, 동지하 드레인까지 한 세 군데. 그 다음에 그 빈집이 있어서 빈집에서 이렇게 싱크대에서 에어 빼는 것까지 분배기 있어서 그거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예, 따라오시죠.
과장님 뭐 하세요?
아, 가깝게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이게 우리 이제 최상층, 요게 이제 고양지 해설치, 요게 에어 벤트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대한 이렇게 올라서요. 구멍, 구멍 보이죠, 여기.
네.
예. 근데 이 안에 이제 스프링 돼가지고 에어가 꽉 차면 삐쭉 해서 빠지는데, 그것보다는 최상단에 다 이게 볼 밸브를 해놨기 때문에 난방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시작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런 통 하나 갖고 와가지고요. 이게 난, 난방 한 번씩 빼주면 좋습니다. 그쵸?
예, 예.
이름이 이제 좋잖아요. 그쵸? 예. 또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따로 이 물 나가는 데가 없기 때문에 이런 통들을 갖고 와야 돼요. 그러면 이게 하나는 난방 공급관, 하나는 난방 환수관이에요. 예.
네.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 지금 좀 조금 나오는 게 그렇죠?
네.
그쵸? 그래서 에어 다 빠지고 이제 원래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에어 벤트를 믿어도 되는데, 이제 우리가 지금 간헐난방 하니까 이렇게 한 번씩 빼주면 좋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십오 층에서 삼십 층까지 있는데 여기는 최상단, 그 다음에 중간층 이게 또 하나가 또 있어요. 똑같은 게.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동지하 가가지고 동지하의 메인 그 공급과 환수관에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또 빼보자고요. 예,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네, 과장님, 또 여긴 어딥니까?
예, 예. 제가 조금 앞으로 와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그 마스크를 여기 동지하 피트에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빨 치료 때문에 엊그저께 임플란트를 또 하나 아파가지고 거기 앉아서 마스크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는 이제 보통 지역난방 아파트들은 이렇게 온수, 환탕관, 급탕, 공급, 환수, 고층 다 나눠져 있어요. 근데 우선은 난방만 오늘 간단하게 하니까요. 그래서 난방 공급관, 난방 환수관입니다. 그래서 저층부 공급관, S, supply관, 저층부, 아, 리턴 배관이라고 이제 아예 써놨죠.
어,
그래서 빨간 게 보통은 난방하니까. 그 여기도 있습니다. 고층부, 저층부로 나눠져 있죠. 저희가 거의 삼십 층 가까이 돼가지고 꼭대기층에 고층부 에어 벤트가 있고 한 중간층, 한 십사 층에서 십오 층 사이에 저층부 에어 벤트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아까 그 가서 에어 벤트에서 이렇게 빼주는 것도 좋지만은 이제 여기서 한 번씩 또 빼줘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안 빠져도 돼요. 그냥 어느 정도 소리 쭉 들으면 이게 공기 빠지잖아요. 후루루루 그, 그 정도까지 살짝 빠지면 돼요. <laughs> 그래서 한번 지금 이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 피브이씨 파이프로 이렇게 다 연결돼 있죠. 예. 연결돼가지고, 예. 저쪽 여기는 이제 지하 일 층에 또 한층 더 내려가면은 이제 그게 또 있죠. 집수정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간단하게, 예, 이제 공급 라인 한번 빼보겠습니다.
네.
살짝만. 예. 이런 식으로 조금만 빼주면 됩니다. 왜냐면은 난방수를 빼면 뺄수록 다시 우리 탈기장치에서 또 공급을 해주잖아요. 그만큼. 그러면 그만큼을 또 물이, 차가운 물이 들어가니까 또 난방이 들어가죠.
네네.
그래서 이런 거는 어느 세대 어느 라인, 뭐, 뭐 가령해서 뭐 삼 동 삼, 사 라인만 아우 난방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 삼 동 삼, 사 라인 저층부만 살짝, 그 다음에 여기 빼주고 중간에 한번 또 벤트 빼주고 고층, 그렇게 해야지 막 다 빼면은 큰일 납니다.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 아파트 지역난방 에어빼기, 아, 요렇게 하고, 근데 세대내 세대 싱크대 밑에 드레인 밸브 있는데 그거까지 이제 하러 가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물을 버려야겠습니다. 예, 제가 저쪽 가서 버릴게요. 그것까지 찍지 마세요. 네, 정과장입니다. 이제 세대 분배기 또 보러 안 돼요. 제가 그 전에 분배기 영상을 찍어서 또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어느 아파트나 이 분배기 여기 옆에 끝에 나비 밸브라 그러거든요. 보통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비닐호스 연결해놨어요. 이렇게 비닐호스. 여기가 이제 세대 드레인 밸브예요. 그래서 뭐 큰 방, 작은 방, 거실 다 이렇게 하려고. 근데 세대 내에서 그렇게 더 뭐 난방 안 된다고 막 뺄 필요 없어요. 막 빼더라도 잠깐만 그냥, 예. 잠깐만 한번 한번 쭉 빼고 놔세요. 예, 약간 지금 여기는 이제 빈집이어가지고, 예, 소리 안 나죠? 좀 된 거예요. 이게, 이게 한번 에어가 차면은 쉬 하다가 에어 빠지면서 그냥 물을 이렇게 딱 대면 그때까지만, 예, 살짝 빼주시면 됩니다. 또 그렇게, 이렇게 어려운 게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지역난방, 예, 그 에어 빼기를 한번 다 했습니다. 그래서 좀 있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십사 시간 난방 하겠죠. 예. 정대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